자, 다음 이제 8월 갑목인데 237페이지 원시 이제 8월 갑목부터 여기 보면 목수금왕, 정화위선, 차용병화, 경금재차 이렇게 돼 있지. 그 8월 갑목에서는 정도 쓰고 병도 쓰고 경금도 이제 쓰는데, 이렇게 병정을 동시에 쓰는 경우가 원래 이제 그 추금과 동금에서 뭐 상관경관, 관한변, 또 뭐 간살, 뭐 상원 레모나, 그러니까 간살 혼잡이라도 우리가 이제 뭐 그것이 충분히 가하고 간살 혼잡이라도 큰 격국을 짤 때, 그러니까 이제 동금에서 추금에서 이제 뭐 간살 혼잡을 이렇게 병정화를 다 쓰는 용법, 요럴 때 이제 병정화를 다 쓰는 경우가 한번 얘기할 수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을목이라는 성분을 이렇게 병화로 잘 말려서 다시 불을 붙이는 정화로, 요럴 때 병정화를 다 쓰는 관법이 하나 있고, 여기 이제 추목에서 특히 6월 갑목에서 이렇게 병정화를 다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병정화를 다 쓰는 경우는 이렇게 지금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좀 몇 가지 이렇게 많지 않고 제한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한번 이렇게 염두에 두면 돼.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추금이 뭐 상관경관 이제 금수 그 간설혼잡을 다 쓰듯이 그런 용법과 비슷한 건데, 일단은 그 6월 갑목에서 한번 어떻게 그 정화를 선용하고 병화를 차용하는 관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일단 염두에 두고 읽어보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자. 자, 숙달을 한번 볼게. 안 그래도 이제 격국론 얘기를 했는데, 적천수 격국론에 상관경관 관한변 가견불각이라는 구절이 있다. 이 말은 추목이 정화 상관을 보아 나쁘지 않고 오히려 귀해지는 현상을 이룬 말이다. 또 동금의 금수식상이, 금수상관이 금수식상이 화를 보아도 상관 경관으로 파격되지 않는 경우를 들 수 있다. 금수상관이 이때 뭐 관을 보아도 화를 보아도 이때도 상관경관인데, 까닭에 이제 6월 갑목이 정화를 보아도 상관경관으로 파격되지 않고 격을 이룬다. 물론 이제 6월에 뭐 경금이 투해서 상관 가사를 이루면은 얘기할 게 없는 거지만, 투하지 않는 경우에는 정관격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관격이 상관을 봐서 격국이 무너졌다고 얘기하지 않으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근데 이제 밑에 이제 또 보면은 관살상원 레모나 유가유부가 해가지고 추금이 병정화를 함께 보는데, 이때는 사실 추금이 그 병정화를 함께 볼 때 병은 조후의 기능을 하고 정은 연금하는 입법적 기능을 얘기해 주는데, 이같이 병정을 다 같이 용하는 경우가 이제 더러 있다라고 이렇게 아까 선생님 얘기한 대로 요 추목에 한해서 또 추금에 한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초인 등이라는 그런 격국에 한해서 이렇게만 쓰인다고. 그러니까 뭐 자주 쓰이는 건 아니야. 근데 어쨌든 그 6월 갑목에서 정과 병을 다 쓰는 것은 그 추금같이 금과 화의 용법에서 쓰는 거하고 비슷하단 말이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추목에서도 정을 쓰면은 굉장히 귀해지는 거고, 병을 쓰면은 일단 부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정은 부기를 다 가져다주는 일선의 용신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다 있고, 그럼 그 기능이 어떻게 다르냐? 사실 이제 정화를 써가지고 강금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금을 단련시켜서 나무를 베었으면 우리가 이제 목재로 쓰는 거고, 동양지재로 쓰는 거고, 병은 그 나무를 이렇게 잘 말려가지고 목재를 잘 말려서 좀 더 질 좋은 목재로 이렇게 만든다든지, 왜냐하면 이제 병정을 다 쓰게 되면 훨씬 더 격국이 뛰어나게 되니까, 아니면은 또는 그 정화를 쓴다는 것은 이미 그 나무를 베어냈다는 걸 전제하고, 병화를 쓸 때, 병화만 쓸 때는 그것을 베어냈다라는 것을 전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좋은 원목이나 재목 정도로 우리가 이렇게 봐서 판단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두 개의 좀 시각 차이가 있다라는 거 일단 하고, 그 다음에 239페이지 하나의 정 하나의 경이 있으면 정이 가갑을 하고 현달한다. 그렇지? 또 계수가 투하면 가갑이 온전하지 못하겠지. 그런데 삼자가 다 투했다고 우리가 보자고. 삼자가 다 투했을 때 만약에 앞에서 연월에서 정경에서 상관가살을 짓고 생시에서 계수가 투해가지고 상관가살이 살중패인으로 예를 들어서 격국이 계속 성격을 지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직접적인 패를 우리가 단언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격국이 성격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난강망에서는 이제 가갑이 이제 온전하지 않다. 그래서 가갑불전이라고 하고, 또 조화원약 평주에서는 과갑난전이라고 그랬다고. 과갑이 이렇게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지 안 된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았단 말이야. 어쨌든 그러나 일선의 그 계수를 그 망치는 계수, 그러니까 정화 일선의 용신을 비상시키는 계수가 투한 이상은 명식의 부기가 확정되지 않고 공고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는 있을 수 있다고 봐야지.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운에서 계수운이 오거나 이러면 정화를 비상하게 되니까 훨씬 더 피상하는 힘이 강해지니까 좋지 않지. 그리고 그 계수가 결코 일선의 용신이 정해진 이후에 희신으로 우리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장하거나 위인이 좀 교묘하거나 또 술수를 부려가지고 스스로 책사책에 빠져 스스로 자기께에 넘어가는 그런 현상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좋은 건 아니야. 그 다음에 또 정화라는 것은 어쨌든 뿌리로 암장은 돼 있어야지. 그래야 그 뭐 위에서 천간에서 노출된 정화가 상하더라도 지장간에서 그 정화의 기능은 살아 숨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선의 용신이 지장간에서 이렇게 안정되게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고 또 숨쉬고 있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야. 그래야 어쨌든 그 사람의 수기가 완전하게 해소되는 건 아니니까. 자, 240페이지 한번 보자. 병경이 양투하면 부는 크나 귀는 적고 병정이 없으면 성도의 팔자가 된다. 그렇지. 이렇게 칠살, 강한 칠살, 그러니까 칠살이라는 성분은 적절하게 쓰이느냐 아니면 신살 균정을 이루었느냐 또 이렇게 지나쳐서 또 기신이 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데, 이렇게 칠살의 성분이 기신이 돼버리면은 완전히 쓸모가 없는 인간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무력하고 힘들어서 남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거야. 승도지명이 되고, 하여튼 이 난강망에서는 이런 승도류, 그러니까 뭐 산에 가서 도 닦고 또 뭐 불법하고 이런 종교인의 명을 굉장히 하찮게 이렇게 판단했어. 그 다음에 병투무계 부기쌍전 유계재병 심상지인 이렇게 했는데, 이거 뭐냐면 병만 있고 계가 없으면 부기가 쌍전하지만 계가 병을 제하면 평상이나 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계수는 정화는 완전히 피상시켜서 못 쓰게 하고, 그다음에 병화도 훼손시키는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 자, 그래서 십간의 관계를 엄밀히 살펴보면 물상으로 격국을 성격시키는 동시에 기후 동안 완성하는 글자가 최선의 조합이 될 것이다. 전자의 요건을 충족시키면 귀, 후자의 요건만 충족시키면 부로 대별하는 관법도 유효하다. 가령 갑목이 경금을 존신으로 삼아 기를 논한다면 정을 용해서 상격을 이루고, 정은 없고 병의 조후만 완성시킨다면 귀는 감하나 부는 자연스럽다. 사실 이 병의 조후라는 말이 6월 갑목에서는 적절치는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뭐 추목이나 동목에서는 바로 와닿는 설명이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병이라는 게 이법적으로는 큰 효용이 없기 때문에 조후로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그 241페이지 보면은 박스 처리를 했는데, 이 갑목의 이 잘 한번 보면 갑목이 금을 일선의 용신으로 삼을 때와 화를 일선의 용신으로 삼을 때가 좀 다르다 말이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화통명에서 합목항양에서 인월 갑목이 화를 쓸 때 춘목이 이때 병화를 딱 쓰게 되면 부기를 다 완성시켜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조후 기능도 있다라고 해서 1+1 효과가 나타난단 말이야. 근데 이때 정을 쓰게 되면 같은 목화통명이라도 병화를 쓰는 거에 대해서는 격이 좀 떨어져요. 조후 기능이 없어지니까. 그런데 경금을 용할 때는 정을 써야만 경금과 그 정화의 상관가살을 짜야만 부기를 완성시키는 일격을 짠단 말이야. 이때 병화를 쓰면 입법 체계에서 조금 효용이 덜하기 때문에 이때는 부만 나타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 거야. 갑목이 금을 쓸 때, 화를 쓸 때 무엇을 먼저 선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병정의 용법이 좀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화를 먼저 쓰면은 병화가 훨씬 더 유용하게 쓰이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일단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따라서 6월 갑목의 변경이 양투한 살용식재의 유형은 정화를 쓰는 상관가살에는 기가 미치지 못하나 복명으로는 손색이 없다. 근래에 이르러서는 부명이 훨씬 더 낫다고 봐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또 승도지류 이런 걸 굉장히 하찮게 본 거는 유가적인 그런 예전에 유교, 우리 이제 조선시대 때는 이런 유교에 기반한 성리학자들이 이런 그 불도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서 도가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무용한 그런 부류들로 아무것도 쓰잘데기 없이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부류들, 그러니까 빌어먹어 사는 존재로 인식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격국을 낮춘 거야. 자, 그 다음에 병계가 공이 투하여 살용식재 봉인으로 파격된다면 이것은 뭐 평범한 위인에 지나지 않겠지, 당연히. <clears throat> 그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살용식재가 칠살이 폐인으로 성격되는 구조가 있고, 또 식신을 썼는데 식신이 인수를 만나면은 식신 봉효가 되어가지고 파격되니까 좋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전체 그림을 잘 살펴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지지의 화국을 이루면 과기, 그러니까 가기라는 것은 거짓된 그 진짜 귀한 건 아닌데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예, 가기라는 것은 어쨌든 뭐 내가 귀한 신분인 것처럼 가장하는 것은 허락되고, 또 무기토 하나가 투하면 부홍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 돈 많은 노인은 된다 이 뜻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 그 병이 투출하고 개가 없으면 부기가 모두 온전하고, 부가 온전하고, 또 개가 있어서 병을 제압하면 평범한 사람이 되고, 또 지지에 화국을 이루면 일시적인 기를 누릴 수 있고, 무기가 모두 투출하면 부홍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clears throat> 회지로 242페이지 지지의 글자가 동하면 관봉상극이 되는데 상관가살이 작동함으로써 과기는 허락한다고 했다. 그러나 일단은 파격되었기 때문에 무기토의 재로 상관의 수기를 화한다면은 상관용재로 인해 뭐 젊어 고생은 따르지만 늙어서는 호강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이제 지지 이제 회지로 해가지고 화국이 되면 아무래도 관을 좀 지나치게 치니까 관봉상극이 된다고 봐야지. 근데 여기에서도 장화라는 성분이 작동하니까 가기는 허락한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 다음에 지지에 금국을 이루고 경금이 투하면 목이 크게 상하니까 요절하거나 잔병이 따르고, 또 병정으로 그것을 금국의 그 병을 약신으로 이렇게 파해도 이렇게 국을 짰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지영이가 뭐 앞에서 질문 많이 했듯이 이렇게 그것을 거스르는 세력이 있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거든. 어차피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노년에는 질병이 따른다. 그러니까 암질이라고 해서 그 이름 모를 병을 가지고 사는 거야, 안에서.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된다. 그 다음에 지지의 목국을 이루면 천간의 비급이 투하면, 목국을 이루고 천간의 비급이 투하면 이때는 먼저 경금을 먼저 선용하게 되지. 그 다음으로 정화를 쓰는 거지. 그래서 격국용신이 태다하거나 지나치면 그것을 온전하게 제복하기는 어려운 법이다. 이때는 설계하는 용법으로 격국을 성격시켜야 마땅하지만 조후에 위배되니까 금국으로 태양해진 금기를 금기는 어쨌든 연목, 목을 약하게 하는 큰 위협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격국용신이 태다하거나 지나칠 경우에 우리는 그 기운을 우리가 거스를 수는 없다고 했잖아. 그지? 거스르면 좋지 않다고 했잖아. 그런데 뭐 어쨌든 그렇게 병정이 투했다고 해도 여기서 또 지적하고 있는데 성국간 두일간성 자변우변 공룡록의 불리함을 면키가 어렵다. 한편 지지가 목국을 이루면 경정이 공이 투하면 상관가살이 기격을 이루게 되겠지. 신강격이 되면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경금만 쓰는 경우는 마치 살격 봉인과 흡사하다 이렇게 됐는데, 살격 봉인은 양인이 일지나 시지에 있으면 쓸 수 있는데, 지지의 목국은 일시에서 이루어지니까, 지지의 목국이라는 게 일시에서 이루어지니까 살격 봉인 같은 그런 형태가 될 수도 있다. 이걸 염두에 두겠어. 자, 다음에 이제 술을 갑목.